네, 자, <clears throat> MJX 회원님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, 여러분들 이게 바란스 충전할 때 꽂아지지가 않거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 배터리 같은 경우는 바깥쪽으로 나와 있잖아요, 바란스선이. 자, 이걸 그냥 안 꽂아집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꽂는 거를 어떻게 꽂냐면, 자, 보세요. 굉장히 날카로운 칼이죠. 칼로 저 끄트머리를 살짝 당기면 이 부분을 진짜로 예술적으로, 예, 거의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돼가지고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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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, 이거 못 하시는 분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미 이거를 안 돼 있는 것들, 안 돼 있는 제품들은 요거를 이렇게 하셔야지. 그래야지만이 뭐 2셀이든 3셀이든 여기 이게 들어갑니다. 이게 턱이, 요거 턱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안 그러면 이게 안 껴져요. 그래서 이거를 껴가지고 바란스 충전할 때 충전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지금 영상 찍는 거예요. MJX 회원님한테 정말 중요한 동영상입니다. MJX 회원님들 요거 꼭 보시고 아트 나이프라든가 날카로운 이용해서 손 다치지 마시고 잘 세팅하셔가지고 사각형을 살짝 뚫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다양한 방법으로 충전할 수가 있겠습니다. 오케이. 역시 I love you TV죠.